뭐를.
아니, 아, 나도 진짜 치사해서 이런 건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요. 형. 미안하지만.
그럼 하지 마.
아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어서 내가 올라오라고 한 거야. 형 그냥 누워서 지금 커피 먹고 지금 티비 볼 때가 아니야, 형. 이건 어떻게 보면 심각한 문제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뭐, 뭐를, 뭐, 어떤,
형, 이번 추석 때도 빈손이잖아, 형. 내가 작년 추석에도 형 선물 세트 줬잖아. 종이 가방 집에 들고 갈 수 있게끔.
아니, 그러니까 뭐 줬는데, 네가?
선물 세트 이렇게 된 거 작은 거 하나 줬잖아, 내가.
아니, 치,
스팸이랑 들어있는 거 참치랑.
그거 열어봤, 그러니까 열어봤어? 그냥 너 먹는 거 그냥 스팸 저거 세 개인가 참치 두 개에다가 그냥 이거잖아.
어쨌든 작년에는 나 그렇게 줬는데 올해도 그냥 넘어가려고 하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나도 뭘 고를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뭐 큰 걸 바란 것도 아니고 내가, 아니 그러니까 괜히 시비 건다고 생각하겠지만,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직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서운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뭐 먹는 걸로 달라는 거야? 아니면은 뭐 그러면 스팸 세 개랑 나도 참치 두 개랑 이렇게 해서 그냥
아 됐어, 아 됐어.
나는 식용유랑 있는 거를 주려고 하는 거야. 식용유 있는.
거짓말 하지 마. 그러면 작년 거는 오늘 이번에도 내가 말 안 했으면 안 줬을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자,
이게 결국에는
아니 그러니까 아직 추석이 안 지났잖아. 뭐가 이렇게 호들갑.
뭘 줄 건데, 뭘 줄 건데. 아니 이러면 이러면 내가 치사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난 이게 싫, 그러니까 난 이게 싫, 그러니까 난 이게 싫다는 거야.
이러면 내가 치사한 사람이 되는 거야. 난 그러고 싶진 않아.
난, 아니, 그러니까 난 이게 싫다는 거야. 추석이 지났어? 아직 안 지났고 이렇게 설레발 치는 거 있지. 그것도 못 기다려가지고 어, 형 뭐 작년엔 줬는데 또 마음 담아가지고 또 그러니까 이게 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쫌생인 기질을 보이지 말라니까.
아니 어차피 형, 형 고향 내려가면 끝이잖아. 또 모른 척 할 거잖아 또. 뭐 쫌생이?
그러니까
아니 내가 못할 만한 거 아니잖아.
이걸 굳이 옥상까지 와가지고 이게 야 유치해 지금 나이 처먹.
나도 유치해. 나도 나이 처먹었고 다 있는데 할 말을 해야겠어 이제는.
아 진짜 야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알았어 줄게, 알았어 줄게, 알았어 줄게.
적당히 해야지. 아니 왜냐면 자 그럼 쟤네 아, 자 집어치워.
뭐 알았어 줄게. 아니 그러니까 줄게. 알았어. 아직 추석 안 지났잖아. 줄게.
아니 난 됐고 이제 나 형한테 뭐 선물 뭐 나 이게 진짜 나 이제 나 진짜 지긋지긋해.
아니 그게 아니라,
한두 번도 아니고.
아니 내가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내가 뭐 안 준다는.
어 엄마.
어, 아들.
어 어. 뭐해, 밥 먹었어?
어, 어, 잘 지내?
예. 아, 잘 지내지.
어, 뭐해?
어. 아니 그냥 뭐 여기 용이 형, 용이 형이랑 용이 형 인사 한번 해.
아 안녕하십니까.
추석인데.
아, 잘 지내요?
아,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한번 잼춘이랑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아, 아유, 이번 추석 때 한번 오든지.
예, 예, 저기 수, 저기 선물 세트, 예, 그거 스팸이랑 참치랑 그 식용유랑 그 세트 있거든요.
예, 아,
예, 그걸로 스팸 클래식으로 또 이렇게 준비해서 저기 잼춘이랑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예. 아이고, 고마워요.
아유, 아닙니다.
잘 지내죠?
예.
어?
아니 용, 용이 형이 뭐야 이번에 추석이라고 선물 세트랑 뭐 이것도 저 해줘가지고 요즘 평소에도 어, 늘 밥 잘 챙겨주고 하고 있어.
어, 어. 아유, 너무 고맙네.
에, 걱정하지 말고 저기 일단 저 뭐야 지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예.
어. 아.
음.
내가 어머니 아유, 그거를 그렇게 어?
이게 뭐냐, 봐봐. 나도 결국에 엄마한테 잘해주기는 개뿔.
아니 그래 아니 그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추석 선물 때 추석날 아직 추석 전이니까 추석날 선물 세트 해가지고 갖다 드리면 되잖아.
선물 세트가 어디 있는데? <laughs> 아, 아, 지금 말 재밌게 잘한다. 스팸 어디 갔냐? 아니, 내가 갖다 드리면 되는데.
아니 내가 한 말은 또 지키니까 또 내가 분명 약속했잖아. 드릴게 기분 좋게 이렇게 하니까 뭐야 이게.
아니, 그리고 저번 주, 아니, 저번 주 토요일은 우리 볼링 치기로 해서 약속 다 잡았는데 비 오는 날에 형 잠수 탔잖아. 나 혼자, 결국에 나 혼자 치러 가냐, 그러면? 왜 약속을 안 지켜? 하나, 하나, 두 개씩, 세 개씩. 아니, 이거 말 나온 김에 내가 그냥 다 풀어볼게. 볼링 그날 어디 갔냐, 너? 어디 숨어 있었어? 연락 안 받고. 나도 얘기하고 싶지 않아, 제발.
아 얘기했잖아. 이미 얘기했잖아. 지금 뭐 하나둘씩 제, 지가 얘기하고 있네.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형이 잠수를 탔잖아. 가기로 했는데 볼링 치러.
아 알았어. 아, 그러니까 볼링이 왜 나와 추석 지금 전날에. 그러니까 추석 선물 어? 스팸으로 저기 식용유랑 참치 세트 크게 동원 참치를 해갖고 내가 준다니까.
꼭 이런 식이야. 꼭 뭐, 뭐만 하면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씨발 너 그러면 너는 해줬냐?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생각해보니까 존나 얼탱이가 없어서 그래.
뭐를?
너는 해줬어?
나 스펜스에도 나가고 했잖아. 내가, 내가 잠수 탔어?
아니 장 아니 그러니까 너는 해줬어?
어, 나, 나 했잖아.
뭐 해주는데 너는?
아, 올해는 없었지.
아니야 나도 뭐 나도 뭐 얘기할 거 아닌데 이왕 얘기가 나왔으니 나도 얘기하는 거야. 너는 뭐 해줬냐 그러면?
아니, 그러면 뭐, 어떻게 그럼 나, 나 당연히.
아니 서로 상부상조하는 건데 뭐 씨발 바라기만 하고 그러면은 야 너는 아니 너는 그러면 동생으로서 나한테 형 했어?
아, 왜 욕을 하냐?
야 나도 그거 작년이고 씨발 지금 이천 왜 과거에 살아?
스펜스에서 자, 작년에 줬잖아. 뭘 과거에 살아? 나 지금 사는데.
그 스팸 세 개랑 참치 두 개가 아니야 그거 거- 그걸로 거들먹거리지 말고 그러니까 네가 그러면 요번에는 동, 동생으로서 아이 씨발 참지 않아.
참치 두 개, 참치 사오, 사오어 그럼 나는? 난 참치 좋아해.
동생으로서 그럼 네가 나한테 형 요번 또 추석 때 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없어? 그래야 씨발 나도 오는 게 있으면 야 잼춘아 뭘 이런 것까지 하냐 하면서 나도 더 좋은 걸 내가 생각하지 않, 않았겠니? 형, 형으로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도 다 알겠는데 형이 평소에 그냥 뭐, 뭐, 아니, 그러니까 그냥 투덜투덜이 아니라 형이 평소에 잠수 타고 뭐 하고 참치 대
뭐가 그렇게 투덜투덜. 아니 평 아니 할 말 없으니까 지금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뭐 볼링 얘기 나오고 볼링이 왜 나와?
참치.
추석인데 볼링 치러 가?
아니, 왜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는 거야, 형이?
아니 적반하장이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씨발 나도 족같아서 그래 지금.
뭐야, 형, 형이 도대체 일부터 십까지 뭐가 족같냐 도대체.
뭐를 해줬 야 뭐를 해줬는데? 막말로?
뭐 씨발 전을 붙였어 뭐 어? 뭐 갈비찜을 해줘봤어. 생각해보니까 씨발 바라는 거가 존나 많고 무슨
갈비찜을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갈비찜이 그리고.
그러면 씨발 시키던지 아니면은 뭐
시켜줄게, 시켜줄게. 시켜주면 되잖아.
이거 이거 봐. 그러니까 말하면 말하니까 지랄하는 거잖아. 너도 말 안 했으면 씨발 갈비찜 했어? 안 했잖아.
아니, 말해봐, 그러면 뭐 더.
갈비찜을 해? 아니 그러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야. 네가 무슨 아 상관이 없어. 서운해도 네가 뭐 전을 해줘봤어, 갈비찜을 해줘봤어, 뭐 씨발 형을 위해서 동그랑땡을 해줬어. 어, 어.
왜 그래?
생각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씨발 족같아서
아니, 왜 때린 것까지는 없잖아.
막말 아니 그러니까 막말로다가 어? 야 내가 나도 형으로서 얘기 안 하려고 하다가 이게 뭐야?
야, 아들.
이
어, 엄마.
어,
어.
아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얼굴
어.
아
좀 보고 싶어서.
어.
<laughs> 아유, 잼춘이랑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여기 용이 형.
<laughs> 예, <laughs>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내는 거지?
에, 네.
<laughs> 예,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요.
아,
어.
예, 어머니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여기 용이 형 인사해, 여기.
예. 그래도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어? 자, 갈비찜 해서 요번에는 좀 이렇게 해드리고 좀 이렇게 하자, 좀.
알았어, 나도.
아, 나도 기분이 안, 야, 어머님 전화 오시고 지금 이렇게 우리, 이 뭐야 이게 지금 현실에서는 전화 끊고 지금, 야, 뗀뗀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러면 자꾸. 아, 내가 뭐 갈비 못 사다 드리고 내가 뭐 이러냐?
알았어, 나도 예인배. 알았어, 미안해. 나도 알았어.
나도 다 생각이 있지. 뭐 갈비나 아니면 뭐, 어? 뭐 관광 생각, 뭐 속골이나 뭐 이런 걸 생각하고 있어서.
아이, 속꼬리는 너무 비싸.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형이 그런,
아이, 하지 마.
그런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고. 근데 뭘 작년에 스팸 세 개랑 뭐 이거 안, 안 해줬다고 추석도 아닌데, 야, 지랄 예인병을 옥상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게
알았어.
어머니 전화 왔는데 나 창피해가지고 내가 지금
미안해. 미안해. 비오.
서운, 서운하려고 그래 지금.
알았어. 미안해.
그렇지.
하자, 하자, 풀어.
아니, 그러니까, 아이, 그러니까 잘 저기 해보려고 나도, 그러니까 형, 형이잖아.
아이, 하자, 풀어. 아이, 비 와서 그래.
그러니까 형도 구상을 할, 하는 거 아니냐.
아이, 그니까 나도 미안하다고 사과를 한대. 미안해.
너무 좀 그러지 좀 말어.
알았어.
형도, 아니, 그러니까 형도 서운하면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에이.
아,
알았어. 아, 아무튼 저 뭐야. 소쿠리 너무 비싸니까.
아이, 속, 아이, 그러니까 마음이 그렇다는 거고, 속꼬리는 비싸. 그것까지는 못하더라도 엘에이 갈비.
아니 이게 무슨 일이 또 왜 아까 해준다 했다니 안 해준다 이게 뭐야.
아니, 그러니까 속꼬리보다,
<laughs> 정말.
아니, 그러니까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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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꼬리.
아, 소쿠리 얘기한 거야? 바구니? 그건 일본어에 앞으로 쓰지 않도록 해. 아.
김장할 때.
I got the moves. What? What?